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이어서 삼백팔십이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퍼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우리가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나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손 붙잡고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이 세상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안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 종교자들과 권위에 관한 논쟁을 치르는 장면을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논쟁을 마친 예수님은 이제 그 어조를 바꾸어서 아주 강하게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요 경고하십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악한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시고요. 또한 그러한 자들에게 임할 심판에 대해서 선언하시죠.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듯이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들이신 예수님까지 보내셨지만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대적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 당신을 대적하는 이들을 책망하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과연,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은요, 지주가 땅을 소작농에게 맡기고 도시로 가서 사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지주가 직접 소작농을 만나지 않고요, 종을 보내서 그 소작료나 열매를 받, 받곤 했지요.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집주인은 포도원을 만들어서 종, 농부들에게 맡기고 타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열매 거둘 때가 되어서요, 종들을 농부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때리고 다른 한 명은 죽이고 마지막 한 명은 돌로 쳤습니다.
이스라엘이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인 것과 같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다시 더 많은 종을 보냅니다. 이번에도 농부들은 종들을 죽이거나 박해했습니다. 이에 주인은 자신의 아들을 포도원에 보내지요. 그러자 농부들은 이 자는 상속자니 그를 죽이고 우리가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라고 하면서 포도원 밖에서 아들을 죽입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가 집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농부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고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며 종들은 선지자, 그리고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고 복 주셨지만은요, 그들은 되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입니다. 결국 예수님까지 예루살렘 밖 골고다에서 십자가형으로 죽이게 되죠. 예수님은 이런 악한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아주 신랄하게 지적하십니다. 회개해서 회복시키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죄를 알려주실 때 사실은 죄에 대한 어떤 정죄를 받으면 그걸로 끝이고 이제 절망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는 회복의 기회, 용서와 회개의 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농부들은 주인과의 약속을 철저하게 버리고요, 신의를 깨뜨렸습니다. 포도원의 주인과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당신의 백성이 되는 복을 누리게 하셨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공급과 보호의 약속이 있었고요. 하나님 백성답게 살도록 기준이 되는 율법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복을 받은 그들이 당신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낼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런데도 하나님께 어떤 선한 열매도 드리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요, 오히려 선지자들을 쫓아버리고 죽이기까지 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열매 맺는 삶을 요구하셨는데 그들은 그 열매를 자신의 것으로 취하는 악을 범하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우리의 힘과 수고 없이 오로지 예수님의 공로로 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순종의 삶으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 사랑과 온유 그리고 충성과 절제의 성품으로 빚어져야 하겠죠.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지도록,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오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언젠가 하나님은 주인이 농부에게 세를 계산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복으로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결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대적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를 죽였던 것처럼 예수님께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 아들은 포도원 주인이 자신을 대신할 위임자로서 자신과 동일한 권위를 부여하고 보낸 존재였습니다. 그렇다면 농부들은 마땅히 그 아들의 권위를 마치 그를 보낸 주인 대하듯이 인정해야만 했죠. 그런데 농부들이 이 아들을 죽임으로써 그들은 주인에게 완전한 거절과 반역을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주인의 권위를 철저히 무시한 농부들은 반드시 진멸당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수님은 죽임당하고 버려졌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 하셨고요. 그 위에 새로운 교회를 세우십니다. 예수님을 거부한 이스라엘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교회 공동체를 일으키신 거죠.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그분의 권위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러한 교회가 과거 이스라엘처럼 주님의 권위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사역을 통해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또 교회의 재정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하나님의 일에 제대로 사용하여서 모든 물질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드러내야 됩니다. 거룩한 일들이 우리 공동체에서 힘있게 나타나도록 간절하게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심판을 선언하시는데요. 포도원 주인이 돌아올 때, 즉 마지막 심판날이 되면 악한 농부들은 진멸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역할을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들에게 넘기실 것임을 예수님 사십일 절에 말씀하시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버렸지만 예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즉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별 볼 일 없는 돌과 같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머릿돌처럼 귀한 돌이 되시는 거죠.
모퉁이의 머릿돌은 건물을 올릴 때 기초석이 되는 기준 역할을 합니다. 또 머릿돌은 건물이 누구의 소유인지를 알려줍니다. 이처럼 중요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기초석이요, 기준이요, 주인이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돌 위에 떨어져 깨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불신자 위에 임하셔서 그들을 가루처럼 흩날려 버리실 겁니다. 이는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의 형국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날이 되기 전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포도원 비유가 자기들을 두고 하신 말씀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많이 있어서 참았죠. 죄를 지적당하고 심판의 경고를 받았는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반응할 때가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죄를 지적하실 때 곧바로 돌이켜야 심판을 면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예비된 것은 심판뿐이죠. 하나님은 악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빼앗아 열매 맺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포도원을 잘 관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을 모으시기로 작정하셨죠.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높이는 영적 공동체인 교회입니다. 교회의 지체로 부르심 받은 여러분들이 모두가 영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요, 하나님 나라의 성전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따라 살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이끌어 주셔서 죄의 유혹으로부터 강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연약함에 무너지지 아니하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의 변화에도 풍파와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심지가 견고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린, 영광을 돌릴 영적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일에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